삼성 갤럭시 S25 자급제 SM-S931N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6.2인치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는 120Hz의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웹서핑과 영상 감상이 쾌적합니다.
Artlist.io.
스냅드래곤 8 Gen 3 프로세서와 12GB 램의 조합은 멀티태스킹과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카메라는 저조도와 인물 모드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AI 보정으로 자연스러운 사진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배터리도 하루 종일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자급제로 통신사 앱 없이 자유롭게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특히 부모님 세대에게도 추천할 만큼 사용하기 쉬운 스마트폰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